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추석 명절 연휴 기간임에도 가정예배 드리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10장 38절로 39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할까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사람의 인생은 타고난 운명이 있어서 자신의 팔자대로 성공과 실패가 나눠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같은 시각에 태어나는 쌍둥이들도 보면 운명이 다릅니다. 같은 시대, 같은 장소에서 태어나도 한 사람은 행복하고 다른 한 사람은 불행한 것은 운명이나 환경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을 이끌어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바다의 돛단배가 서로 다른 방향으로 가는 것은 바다의 파도 때문도 아니고 바람의 방향 때문도 아닙니다. 돛의 방향에 따라 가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본인의 마음과 선택이 바로 돛입니다. 내 마음이 선택하는 방향에 따라 인생이 성공하기도 하고 실패하기도 합니다. 택시기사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어쩔 수 없이 자기가 택시기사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벌써 노예 건성이 있어서 어쩔 수 없이 하니까 매사에 짜증이 나고 서비스에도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생각하는 것은 돈뿐입니다. 이미 돈의 노예가 되어 돈을 위해 자신의 삶을 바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자신이 즐기기 위해 택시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손님을 즐겁게 해주기 위해 차에 꽃도 꽂아놓고 향수도 뿌리고 좋은 음악도 틀면서 자신이 즐기면서 운전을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 좋은 에너지를 고객에게 줍니다. 생각을 복 있게 하는 것입니다.
목적지까지 자신이 기사가 아니라 가이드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니 주인의식이 생겨서 운전을 즐깁니다. 이런 사람은 돈도 벌고 인생도 즐기는 것입니다. 공부도 그렇습니다. 공부도 억지로 하는 사람과 즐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사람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즐기는 사람을 따라갈 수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들은 삶에 대해 여러 가지 태도를 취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전적으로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후회함이 없는 삶이 될 것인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자세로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믿음 없는 사람은 모두 다 불안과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한 번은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찾아왔습니다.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말하기를 내 딸이 병들어 죽게 되었으니 주께서 오셔서 손만 얹으면 낫겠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예수님의 말씀은 긍정적입니다. 야이로가 예수님을 모시고 집 근처에 갔을 때 호곡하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하고 있었습니다. 종이 뛰어나와서 말했습니다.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갑자기 회당장은 앞이 캄캄하고 불안과 두려움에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그렇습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곁에 있는 사람에게도 전염이 되어 두려움을 줍니다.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당장은 두 가지 중에서 한 가지를 선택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었습니다. 불안과 두려움을 받아들여 통곡하고 울며 절망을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다리면서 평안을 얻어야 할 것인지 선택의 시점에 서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회당장 야이로의 선택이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순간 예수님을 믿기로 작정하고 믿음의 태도를 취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집에 들어가니 호곡하는 사람이 울며 불며 야단법석이었습니다. 과거 이스라엘은 사람이 죽으면 곡하는 사람을 사서 울게 했습니다. 그런 풍습은 과거 우리나라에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보더니 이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주변에 비웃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죽은 사람을 잔다고 하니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은 그런 부정적인 사람을 다 내보내셨습니다. 다 내쫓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믿음이 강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들어가서 어린 딸의 손을 잡고 달리다굼, 딸아 일어나라고 말씀하시자 즉시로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부정적인 것은 내 삶에서 내쫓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죽었다는 부정적인 말 대신 잔다라고 긍정적인 말로 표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자는 것은 반드시 시간이 지나서 일어나지만 죽었다는 것은 아주 일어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이 부정적인 것이 꽉 차면 나는 못한다, 안 된다, 할 수 없다고 말하기 때문에 아무런 일도 이룰 수 없습니다. 사람의 생각은 그 기운을 끌어당깁니다. 그래서 생각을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람은 어떤 환경에 있어도 불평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고 감사하려고 하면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전적인 내 선택입니다. 히브리서 10장 38절로 39절에 보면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고 말씀했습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 곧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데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우리는 믿음에서 떠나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이기에 오직 믿음의 자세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있어야 할 것의 가장 기본은 믿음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의 기도로 응답받고 믿음으로 행해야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족 간에도 믿음으로 가족이 하나 될 때 하나님의 역사의 주인공이 되는 축복의 가정이 되는 것입니다. 아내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데 남편이나 자녀가 믿음 없이 살려고 한다든지, 남편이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데 아내가 믿음이 없이 살려고 한다든지, 부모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데 자녀가 믿음 없이 살려고 하면 가정에 갈등이 생기고 기적의 주인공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가족이 믿음의 자세로 살아가려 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가정 안에 일어나게 되고 그래서 기쁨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생각할 때 기쁨이라는 것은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감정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통해 볼 때 기쁨은 믿음을 선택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믿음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부정적인 말과 생각을 지우고 긍정적인 믿음의 말과 믿음의 생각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믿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함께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의 울타리가 되어 항상 삶이 풍요롭게 될 것입니다.